안녕하세요. 고양시 장애인 문화예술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박성재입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죠? 올해 2020년 경자년 벌써 12월이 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희 센터는 이제 올 초부터 우리 센터의 채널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여러 가지 동영상 자료나 홍보 또는 교육 자료 이런 것들을 계속 연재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장애인분들이나 또는 이 복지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 분들이 매년 보건복지부나 이런 정부로부터 발표되는 그런 내용들이 잘 모르거나 또는 이해가 안 가거나 할 때 궁금할 만한 그런 점들을 우리 센터에서 좀 알기 쉽게 풀어서 꼭 필요한 정보다 싶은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요번에 복지인 섹션이라는 그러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채널 고양시 장애문화예술 자립생활센터 유튜브 채널의 한 섹션으로 자리를 잡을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2020년도는 이제 거의 다 갔어요. 그래서 첫 시간이긴 하지만, 첫 녹화 방송이긴 하지만 내용을 많이 준비하진 못했고요. 21년도에 여러분들이 꼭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 몇 가지를 준비해서 일단 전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내용은 이 장애인들은 이제 그 사회적 활동이나 취업 같은 게 좀 어려우니까 이 장애를 갖고 있으시면서 기초생활 수급자로서 생계급여를 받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보통 올해는 내가 얼마의 생계급여를 받았는데 이제 내년에는 얼마나 또 인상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서 하세요. 그래서 올해 다 가고 내년 이제 2021년이 이제 가까워 오니까 그럼 과연 2021년에는 얼마만큼의 생계급여가 인상되었을까, 그 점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자료를 보실게요.
자, 우선 여기 나와 있는 표를 보시면 2021년 중위소득에 따른 급여 지급액, 그래서 밑에 네 가지 항목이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생계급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료급여가 있고요. 세 번째는 주거급여가 있고요. 네 번째는 교육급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급자들은 이렇게 네 가지의 급여를 받고 있죠. 이제 그래서 병원 가시면 의료급여가 적용되는 분은 혜택을 보시고, 또 이제 뭐 주거급여 지원해서 뭐 임대료라든가 그런 것들을 지원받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자녀분들이 있으면은 이제 또 교육비도 지원받는 경우가 있죠. 그다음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생계급여라고 해서 이제 일종의 생활비 같이 우리가 사용하는 금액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1인 가구, 2인 가구, 3인 가구, 4인 가구 이렇게 물론 가구의 인원수에 따라 책정 금액이 다른데요. 일단 이것을 정하는 데 있어서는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소득이 높으신 분과 그 다음에 소득이 없으신 분을 일렬로 나열 쫙 순서로 이렇게 줄을 세운 다음에 가장 중간 정도에 계신 분의 소득이 얼마냐 하는 평균값이죠. 그래서 1인 가구일 때가 바로 182만 7,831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2인 가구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한 300여만 원, 그 다음에 3인 가구는 한 390만 원, 한 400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4인 가구에는 이제 480만 원 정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모든 중위소득을 가지고 이제 이런 급여들을 책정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생계급여 1인 가구일 때 올해는 54만 8,349원이 책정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2인 가구 같은 경우는 그 옆에 92만 원 정도, 그다음에 3인 가구는 111만 9,500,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4인 가구는 140여만 원 정도 이렇게 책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한 54만 원, 한 55만 원, 뭐 한 요 정도, 약 55만 원 정도나 이 정도가 책정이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도 자료하고 한번 대비를 해볼게요. 작년도 자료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2020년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 안내 주요 개정사항, 그래서 거기 보시면 2020년도 수급별 수급자 해가지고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중위소득이 나와 있고요. 자, 좀 작으실 수 있으니까 좀 확대를 해드릴까요?
자, 확대를 해볼게요. 자, 확대를 해보면 2020년도, 네. 거기 보면은 1인 가구의 생계급여가 이제 52만 7,168원이었죠. 자, 그런데 올해는 54만 8,349원으로 인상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인상폭은 뭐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한 2만여 원 정도나 한 약 3만 원 정도? 2만 원, 3만 원. 뭐 이제 옆에 2인 가구, 3인 가구도 그 비례해서 인원수별로 해서 이제 느는데, 인상폭은 그닥 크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근데 매년 이제 작년 20년으로 넘어올 때도 이제 요 정도가 아니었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상폭이 큰 것 같지는 않은데, 매년 이제 그 수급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계급여가 좀 많이 늘었으면 하는 희망을 갖고 계시죠. 예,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도 현실화된 이런 생계급여가 좀 지급될 수 있도록 빨리 좀 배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은 수급자 여러분들도 의견을 같이 모아서 정부에 자꾸 요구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그 수급 생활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서로 뭉쳐서 의견을 이렇게 단일화해서 정부에게 이렇게 좀 건의도 하고 요구도 하는 그런 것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2021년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 네 가지 1인 가구, 2인 가구, 3인 가구, 4인 가구까지 한번 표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저희 장애인분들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한 네 가지의 그 어떤 기초수급에 관련된 급여를 받기도 하는데요. 그거 말고 또 장애연금이라는 거를 받고 있죠. 그래서 장애연금에 관한 자료라기보다는 내용이 좀 전달할 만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보실까요? 자, 우선 보시면 이 표가 하나 나왔죠? 예, 이 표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장애를 가진 장애인인 경우 여기 보시면은 기초급여가 30만 원, 그 다음에 부가급여가 8만 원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장애인인 경우에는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1급 장애, 2급 장애 또는 3급 장애인 경우, 특히나 3급 장애인 경우는 단순 장애가 그냥 단순히 3급만 가지고는 요 금액, 장애연금이죠. 장애연금을 받으실 수는 없어요. 장애인 연금입니다. 그럴 때는 3급의 장애와 중복된 장애, 중복도 해서 3급이 또 다른 부위에 장애가 있을 경우에만 장애인 연금을 받을 수가 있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1급과 2급에게만 지금 이 30만 원과 부가급여해서 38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왜 이 표를 꺼내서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만 18세에서 65세, 그러니까 64세까지와 65세가 될 경우 이 장애인 연금이라는 것이 이제 65세가 되면 노인연금이죠. 노인연금으로, 노인 기초연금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 장애연금은 받지 못하고 이제 노령연금이라고 해서 노인 기초연금을 받게 되겠죠. 65세 이상이 되면. 그러면은 이제 이걸 신청하면은 되겠네요 라고 하시겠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기초수급자들은 이 장애인분들 특히나 소득을 계산할 때 이 장애인 연금이 해당되는 38만 원이라는 금액이 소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1인 가구의 장애인이 1급 장애로서 기초생활수급 비용을 주거 생계급여를 아까 말한 대로 54만 원 받고 장애인 연금을 따로 38만 원을 받았을 때 이분의 소득을 아까 말한 대로 생계급여와 장애인연금을 합쳐서 계산하지 않습니다. 즉 장애인연금은 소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거기에 제외되죠. 그런데 만약 이분이 64세가 지나서 65세가 되면 기초연금 신청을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장애연금을 안 받고 노인기초연금을 받게 되면 이때부터는 생계급여와 노인기초연금이 합산된 금액이 바로 소득이 됩니다. 근데 왜 이건 이렇게 만들었는지도 제가 되게 궁금한데요. 저도 나름 이 정책을 입안하신 분들 쪽에다가 문의도 드려보고 했는데 확실한 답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65세가 넘어서 장애연금을 그냥 받고 노인기초연금을 신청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또는 노인기초연금의 소득이 플러스 되니까 생계급여에 그 외에 뭐 일정 정도의 작은 소득이라도 있으시면 잘못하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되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거죠. 자, 이 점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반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꾸준히 왜 이렇게 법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이유도 한번 물어보고요. 이런 부분들을 장애인이면 또 계속 장애연금 받으시게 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또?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해서 뭐 꼭 장애연금과 노령 기초연금을 같이 받겠다 그런 욕심은 아닌데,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좀 왜 그러면 장애연금은 소득에 안 넣고 노인기초연금은 왜 소득에 넣는지, 요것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내년도 2021년도에 장애인연금은 특별히 인상되는 것은 없습니다. 기존에 받던 이 38만 원이란 금액 그대로 받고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내년도에도 저희 센터에서 한번 계속 보건복지부에 문의할 예정으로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특히 중요할 만한 눈여겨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장애인 1, 2, 3급 이렇게 나왔죠? 자, 이걸 보시면 드시는 생각이 없으신가요? 저희 나라는 장애인 그 등급 제도를 폐지했어요. 근데 아직도 이 내용 안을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 내용이 장애의 그 어떤 등급이 폐지된 걸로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사실상 그냥 겉으로 중증장애와 경증장애로 나눠왔을 뿐이지 모든 업무의 기초는 기존에 써왔던 등급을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정말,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도대체 수혜자들이나 아니 또 국민들에게 정책을 바꾸면서 뭔가 이렇게 좀 국민을 바보로 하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가끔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빨리 고쳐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또 들기도 해서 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관련해서 다음 자료 한번 보시면서 뭐 얘기를 말씀을 또 나눠볼게요. 거기 아래 보시면 장애등급 폐지 2단계 이동 지원 추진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좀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좀 크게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장애 등급제 폐지에 따른 2단계 이동 지원 추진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이 뭐냐? 그러니까 장애 등급제를 폐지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2급 장애를 가지신 분이 이동 지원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각 지역별로 있는 뭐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고양시 장콜, 장애인 콜택시를 부르는 거죠. 기존에 있었던 것이 이제 3급 정도까지가 이제 이용이 가능한 그런 건데요. 4급, 5급 이 정도 되시면은 부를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장애 등급 폐지 2단계 지원, 2단계에 따라서 이동 지원에 대해서 특별교통수단, 그러니까 그런 아까 말씀드린 뭐 장애인 콜택시를 부른다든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예전에 정부에서 그랬거든요. 4급이어도 맞춤형 서비스로 인해서 기존에 못 쓰던 뭐 장애인 콜택시를 부르지 못하던 것을 꼭 필요하다면 부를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게 잘 지켜지지 않고 있고 수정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현재도 아직까지 기존의 그 등급제에 따른 장애인 콜택시 장콜을 부르는 그것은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것을 이제 앞으로 종합조사를 해서 이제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주차 표지 발급에 대해서도 이제 이것을 종합조사를 해서 도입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온 겁니다. 그래서 현행 그 여기 보시면 의학적 기준이 여기 보시면 보행 관련, 보행성, 그러니까 장애 판정의 기준이 보행이라는 거죠. 보행, 자, 잘 걸어 다니느냐 못 다니느냐 그걸 유지하되 이동 지원 서비스의 종합조사를 도입해서 종합조사를 도입한답니다. 그래서 개인의 욕구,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 이동 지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걸 2020년까지는 못했고요. 그거를 앞으로 이동 지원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종합조사를 해서 앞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걸 보시면 언제 하냐면 이게 이제 거기 보시면 2022년까지가 단계적으로 이렇게 서비스 종합조사를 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2년에 걸쳐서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조사해서 하시겠다는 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위에 설명된 대로 그 저기 장애인 주차 표지 발급에 대해서도 실제로 지금은 뭐 색깔별로 두 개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걸어 다니냐 못 걸어 다니냐 이것만 가지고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이제 요렇게 조사를 해서 하시겠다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도 결국적으로 아직까지도 장애 등급의 내용 이거를 벗어나고 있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앞으로도 등급을 이제 폐지했고 중증과 경증 장애로만 나눴기 때문에 여태까지 6등급으로 나눠진 것을 이제 탈피하려고 하는 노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행일은 어쨌든 2020년 하반부터 이런 시행을 해서 2020년부터 22년까지 종합조사를 하겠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얘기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교통지원 서비스에 대한 얘기도 전달해 드릴 겸, 또 아직까지도 실제로는 여기 장애 등급에 대해서는 현실적으로 이것이 없어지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우리도 이런 제도의 개선에 좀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자료를 한번 꺼내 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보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자, 올해 이제 며칠 남지 않은 20년도지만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또 코로나가 아직까지 너무 극성을 부리고 있어서 3단계를 가느냐 마느냐 뭐 막 이러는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센터, 고양시 장애인 문화예술 자립생활센터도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면서 이렇게 복지인 섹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는 제도나 정책에 대해서 잘 모르겠거나 이해가 안 가거나 하신 부분들이 또 혹시나 계시면은 우리 그 유튜브 채널 밑에 댓글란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나름 성의껏 조사를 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해서 영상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뭐 이제 다음 영상 자료는 이제 올해 2020년도에는 못 올릴 것 같고요. 21년도에 이제 또 다시 올리게 되겠는데요. 이 복지인 섹션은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